폰 감사합니다. 혜택 가서 어봐야지 VIP. 오 감사합니다. 조금 있다 오니? <laughs> 아직 우편함이 안 왔나 봐요. 왜 성공이라 고 떴는데? 음. 오, 감사합니다. 달달하구만. 39법에 31법이면 70법 있네요? 가봅시다. 무과금에 <laughs> 뽑기 가처는 가난합니다. 가볼까? 음. <laughs> 고민되네요. 열심히 모았는데 70법밖에 못 모았네? 부틱으로 뽑는게 가능할까요? 불가능할거라고 봐요 저는 나온다고요 진짜? 네알 한번 가봐 네 헨젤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믿어보고 해볼게요 무각은 갑차 7 0포 가봅시다 아하 <laughs> 말아요 갑까 그래 갑시다. 뭐 뽑으면 어쩔 수 없지 뭐. 고! 여기는 확정이에요. 노란 거 확정. 횟수 차가지고. 근데 픽돌 나면은 끝인 거죠? <laughs> 나올까요? 픽돌 나면 사용하란 거야. 코발트 빠개돼요 <laughs> 나올까? 아, 약간 <야>, 불편했잖아. <laughs> 아, 나왔으면 좋겠다. 얻었습니다. 됐네 됐네 색도 안 났어 다행히 오 그러고 이제 고민이 됩니다 <laughs> 계속 갈까요? 1도까지 가는게 날려나? 네, 안 나올 것 같긴 하죠. <laughs> 느낌 빼야죠? 픽솔 안난게 어딘데? 가찰를 할라 그래. 이런 느낌이죠? 맞서 싸워요. <laughs> 아, 진짜? 짱이만요. <laughs> 뭐지? <웃음> 오? 오, 진짜 또 나오는 거야? 픽돌인가? 두근두근두근두근. 두근, 두근, 두근. 아, 싫어, <laughs> 하이 싫어. 나 물대가 안 키우는데, 키워야 되나요? 쪼까 슬픈데요. <laughs> 아, 이렇게 끝나는 건가요? 괜히 기대했다. 명함 하나 건졌습니다. 그래도 픽돌 안난게 어딘가요? 에 네, 픽돌 안난 거에 만족합시다. <laughs> 대충 이렇게 해서 가면 되겠죠. 음, 잠깐만요. 근데 이거 자중 조준이 좀 그런데? <laughs> 인식을 못 하는데요? 나 발코인데 이거 세밀하게 마우스 조준 해줘야 되는 거? 어? 방금 그거 뭐지? 되게 멋있는 공격 모션이 나왔었는데? 오 이렇게 밑으로? 그래도 속도감은 엄청 느릴 줄 알았는데. 얘 뭐지? 얘보단 빨라요. <laughs> 터미네이터? 맞나요? 얘보단 빨라. 5단 차죠? 어떻게 쓰는 거예요? 오, 골드코어 줬어. 어, 게이지가 차요. 아, 이렇게 어디 있어요? 아, 이거... 아, 봤어. 봤어. 아, 여기 차는구나. 1, 2, 3... 야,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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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웠다가 죽겠는데요. 점프해서 채워야 되나? 그럼 이렇게? 와, 이렇게? <laughs> 이야, 데미지를 얼마나 와요? 음, 여기 중간에 이렇게 해도 되겠다. <laughs> 야, 여기서 이렇게 조준하면 저거 맞출 수 있니? 어림도 없죠? <laughs> 이런 거, 얘네들 맞추기가 힘들어. No. 안 맞아요. <laughs> 야, 이거. <laughs> 아, 이거 채집 너무 어려운데? 음, 채집이 너무 어렵습니다. 나는 사냥파보단 채집파라고요. 채집을 좋아하는 나에게. 음, 다 다르게 나와가지고. 그쵸? 원래 공명 없는 무기였죠? 근데 공명 딸려서 나온 거니까. 그쵸? 어, 내 체질 힘들다. <laughs> 바꿉시다. 저거 할수있 을까? <laughs> 공격 테크닉 혼자 할수있 을까? 질 어느 정도？나 오니 봅시다. 잠깐만요 역시 발커내기 힘든가 차지차지차지 차지, 차지. 모여서? 하면 어느정도야? 야! 너네들! 다시 화쳐져아 <laughs> 이거 힘들겠는데? 공격체크니? 어? 애매해 보이는데? 제가 그게 없어서 그런가봐요 아, 이거 다시 찬구나. 버립시다. 얘네 다시 차네. 피. 이것도 잘 쓰는 사람 엄청 잘쓸 거예요. 나잘 모르겠다. 오. 거리가. 자동인식 거리가 너무 짧은데? 여기 와야지 돼? <laughs> 이거 너무 짧은데? 그냥 세미처럼 이렇게, 아유, 조준해서 이렇게 가야 되나봐. 이렇게 해서 게이지 모으던가. 잠깐만. 아, 근데 오히려 세미가가더 편한데? 이렇게따지 다섯 개 모아서 이렇게 칠하는 거잖아 지금. <laughs> 야 언제 모아? 어제 <laughs> <언제> 모아? 그 <laughs> 칠점밖에 안 된다고? 야아무리 내가 칩셋이좀 푸지다지만 다못 올렸다지만. 이거 과연 좋은 건가? 보스몹 날먹은 제가 세미호가 편한 것 같은데요. 어, 사진은 만큼의 메리트가 없는데? 이거, 칩셋을 탈락트인가봐요. 얘도, 칩셋 효과가 강한 거 아니에요? 맞추기도 힘들어. 오, 근데 이거 1번! 스킬 7도 움직일 수 있다. 아까 제가 칩셋이 너무 안 좋아서 그런가요? 근데 무과금은, 근데 또 되게 빵빵하게 할수 없다고요. 대충 다들 이런 느낌으로 할 거란 말이야. <laughs> 나만 그런 느낌인가? 나처럼 하는 사람 많을 거야. 설마. 나만 이렇게 후지게 넣나? 좀 좋은 걸로 바꿔줄까? 저 차징은 딱히 상관 없겠죠? 사진보다 차라리 이게 더센것 같아요. 회피하고 공격. 아까 체딩 다섯 개 해봤자 별로 안 차잖아요. 아, 근데 이거 너무 좀 그런데? 야, 야 몬스터 이렇게 가까이 붙었는데 이걸 못 쳐? <laughs> 아, 이건 좀 애매한데? 아, 대충 이 거리에 몬스터는 좀칠수 있어야 되지 않나? 이렇게 회피할까 봐 근거리지야. 짜라리야, 야, 쓰고 말겠다. 야, 그니 <laughs> 아, 이거 완전 근접이데 네, 너무 가깝잖아. 그렇다고 세미어처럼 시원한 게막 이렇게 해주는 것도 아니고, 어... 아, 잠깐, 이거! 단일말고 몬스터가 많아야되나봐요 다중으로 쳐야되나? 봅시다 모여 느그들 모여 모인상태에서 공격해봅시다 아 이게 강범인가봐요 이게 단일보다는 강범이들인가봐 잠깐만 어, 제나 네, 조준이 너무 힘들어. <laughs> 이런 느낌인 거고. 잠깐만. 한, 점프해서 이게 낫겠는데? 그러고, 스페이스 누르고 이거. 계속 디버프 들어가는데? 저거 디버프 스킬 가지고 들어가는 거지? 저게 화살기인건가요? 폭발형 <목소리> 슈로 써봐 일 서바 이렇게 해서 움직일 수 있더라고요. 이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1번 스킬. 비슷하고. 그냥 이게 공격이고, 아 다섯 번 공격해봐야겠다. 하나, 둘, 셋, 이렇게 그리고 이게 아까 이거인데 <laughs> 가까이 와서 해야지만 맞고, 음, 점프해서 이거. 그러게요. 음, 그냥 차지 이렇게 넘어가 버리네요. 그러면. 보이긴 해요. 이게 한 번만 쓰지 말고 하나, 둘, 셋, 연속은 안 되네. 어, 어울릴 것 같긴 해요. 어울릴 것 같긴 한데, 그러고... 어, 뭔가 원추이 되게 잘 차는 느낌인데? 그런가? 아스타격이라 그런가? 음, 범위도 넓어요. 근데 이거 맨날 이렇게 점프하면서 이렇게 치고 계속 도망 다녀야 돼? 근데 이게 제일 편한데? 조작감 <laughs> 아니면 이렇게 가든가. 회피는 안 맞고, 조금만 멀어져도 회피는 다 삑살나요. 오, 이거 좋다. 평타, 평타, 꾸. <laughs> 오, 평타, 평타, 꾸. 그래도 7패 뜨는데? <laughs> 평캔이요? 평캔 있나? 모르겠어요. 캔을 안 해봐가지고? 있을까요? 그냥 회피로 캔슬할걸요? 응, 음? 왜요? <laughs> 저한테 평균을 물어보시다니요. 조금 나에겐 조작법이 어려운 총이네요. 근데 이 차진이 참토율이 <laughs> 이게 전분이 정말 아 이거 이거 진짜 너무 별로다. 차징을 안쓸듯 저기. 분명히 차징 효과가 뭐가 있을 텐데. 뭘 캔슬을 낸다던가, 보호막이 깨진다던가 혹시 그런 거 없니? 그러면 딜이 저렇게 나와도 해볼만 하죠. 점프 공격했고 공중 점프도 했고 공중 운축했고 수류탄은 뭐지? 아까 그건가? <laughs> 웜홀 말고 과거에 환영해서 일루전 시퀀스에 불 속성만 들어가는 데가 있을 텐데 여기 가볼까요? 여기였냐? 굴. 아, 저는 아스트라 서버입니다. <laughs> 가봅시다. 요즘에 뱅기스와 고래자리선 빼고는 다 시골 서버로 바뀌었다면서요? 와, 저보다 높으시네요. 저6.1 유비입니다. 응에. <laughs> 아 너때문에 내가 이 챌린지를 해보네? 어 야야야 아 이거면 <목마> <목마> 이거 힐해줄 수 있는 거 가야 되는데. 무서운 곳입니다 멈추고 힐하로가 어? 이제 끝났어요? <laughs> 야 이거 한나밖에안 남았니? 야 이거 좋습니다. <laughs> 좋아. 보수 <모습> 많이 올랐다. <laughs> 범위는 확실히 넓어요. 아까 보니까 범위들 그 많은 몬스터한테 다 들어가잖아요. 괜찮은 <laughs> 것 같긴 합니다만. 어쨌든 사용법이 어렵, 어렵습니다. 요 저한테. 그래서, 대충 짧게, 코발트에 대해서 무기를 일을 써보고 느껴봤어요. <laughs> 저는 그런데요, 다른 분들은 잘 쓰실 거예요. 발컨이 아니니까. 음, 응. 난손 많이 타는 거, 내 취향이 아니야. 난 손이 안 타야 돼. <laughs> 그리고 제가 원체좀 극악적으로 캐릭터를 키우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, 음. 이게 원래 좀 캐릭터 되게 잘 키우고 이런 사람들 보면 진짜 잘 써요. 근데 저 같은 분은 별로 없긴 할 텐데, 저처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안 키우고 대충 올리고, 대충 그냥 아무거나 끼고, <laughs> 무지성으로 쓰기에는 안 좋습니다. 근데 그러면 어느 캐릭터나 다안 좋으려나? <laughs> 어쨌든 그런 것 같고요. 음. 어, 나는 대충 유저. <laughs> 어, 대충 유저 기, 대충 유저 발권 기준들은 그렇고요. 어, 다른 분들은 음, 괜찮을 거예요. 잘 쓰시는 것 같아요.